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함예진입니다. 구독자 팔십삼만 명을 보유한 헬스 유튜버 박승현 씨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가운데 추모 댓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고인의 형은 지난 육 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 동생 승현이가 건강상의 이유로 하늘나라에 갔습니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사망 하루 전날 오늘은 이두 운동, 체중이 백십 킬로그램에서 정체되었다. 먹는 노력을 안 하기 때문 열정도 목표도 사라졌다. 많이 외롭다라는 게시물을 올려 눈길을 끌었는데요. 지난달에는 항상 외롭다, 우울하다는 핑계들로 구독자들의 관심과 사랑에 소홀했고 연애 자랑질과 거듭되는 이별로 시청자들에게 실망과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며 이별과 반복되는 추함에 실망시켜드려 죄송하다. 구독자분들의 비난과 구독 취소 달게 받겠다라고 전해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생인 박승현은 이천십구 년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보디빌딩 업계에 만연한 스테로이드 남용 사례를 폭로했습니다. 이후 자신의 약물 오남용을 고백하는 영상을 올리며 투약 중단 이후 부작용을 앓고 있다고 밝혀 화제를 모았는데요. 박승현은 불법 약물 사용 등과 관련 자수 후 이천십구 년 십일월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습니다. 또 불법 약물 사용 실태를 폭로하는 약투 운동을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박승현의 고백 이후 헬스 트레이너와 보디빌더들 사이에서는 연쇄적으로 불법 약물 사용 실태를 고발하는 약물 폭로 운동이 일어나기도 했는데요. 고인은 약투 이후 운동 슬럼프를 겪으며 이로 인해 유튜브 운영에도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시월 약 십 개월간의 공백을 깨고 유튜브 활동을 재개했던 고인은 우울증을 고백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자신의 유튜브 영상에서 우울증에 걸려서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다. 정신과에서 주는 약을 잘 먹고 있다. 하지만 점점 유쾌함이 사라지고 폐인이 되는 내 모습을 보면서 구독자도 많이 떠났다며 전 재산이 오십만 원이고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배달 음식을 먹으며 살을 찌우고 있다. 내 스스로도 너무 한심하다고 생각한다. 서른다섯 살이 되어 엄마 집에 얹혀 살고 가끔 피티 수업을 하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외로울 자격이 없는데 외롭고 다시 제 모습을 찾고 돌아오겠다. 언젠가는 돌아오겠다며 안타까운 심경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그의 사망 소식에 수많은 보디빌더들이 추모의 댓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고인의 팬 커뮤니티에서는 너무 갑작스러워서 말이 안 나온다. 그동안 박승현님 보면서 많은 용기를 얻었는데 아쉽고 허전하다는 등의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